왜 당신의 목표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가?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올해 세운 목표 중에 달성하였거나 아직도 지키고 있는 게 몇 개나 되나요? 아마도 대부분이 이미 포기했을 겁니다. 다이어트, 독서, 운동, 일일 일 컨텐츠 만들기, 새로운 취미. 작심삼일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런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내 의지력이 약해서, 노력이 부족해서 실패했다고? 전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완전히 다른 곳에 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것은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입니다. 왜 우리가 계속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패턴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일. 뇌과학이 폭로하는 잔혹한 현실. 첫 번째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버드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목표를 세운 사람의 구십이 퍼센트가 결국 실패한다고 합니다. 무려 구십이 퍼센트나요! 더 놀라운 건 그 이유입니다. 스탠포드 대학 심리학과 연구에서 밝혀낸 바에 따르면 우리가 믿고 있는 의지력이라는 건 사실 근육처럼 소모되어 줄어드는 자원이라는 겁니다. 하루에 몇 번 쓰면 고갈되어 버려요. 이게 바로 여러분과 저의 패턴이에요. 의지력에만 의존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당연한 결과죠. 의지력은 유한한 자원인데 우리는 그걸 무한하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까지 실패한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잘못된 전략을 썼기 때문입니다. 이. 긍정적 사고의 함정. 두 번째로 더욱 가혹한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Think positive, 즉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유씨엘에이 심리학과에서 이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긍정적 시각화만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목표 달성률이 낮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뇌가 이미 목표를 달성한 것처럼 착각해서 실제 행동할 동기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상상 속에서 이미 성공해버리니까 현실에서 노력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여러분도 경험 있으실 거예요. 다이어트 할 때 날씬해진 내 모습만 상상하다가 실제로는 운동 한번 안 하고 새로운 일 시작하기 전에 성공한 내 모습만 그리다가 정작 첫걸음은 미루고 미루고. 뇌과학자들은 이를 목표 대체 효과라고 부릅니다. 상상이 실제 행동을 대체해버리는 현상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는 대신 어떤 장애물이 올지, 그때 어떻게 대처할지를 미리 계획해야 합니다. 이를 장애물 시각화라고 하는데 이게 훨씬 효과적일 수 있어요. 삼. 환경이 당신을 배신한다. 세 번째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시카고 대학 행동경제학과 연구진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우리의 선택 중 구십오 퍼센트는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의식적인 결정보다 자신을 둘러싼 환경과 매일 하는 습관이 압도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집에 과자가 있으면 먹게 되고, 침대 옆에 핸드폰이 있으면 보게 되고, 운동복이 옷장 깊숙이 있으면 운동을 안 하게 됩니다. 당연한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의지력 대 스물네 시간 여러분을 유혹하는 환경. 결과는 뻔하죠. 맥도날드가 왜 모든 곳에 있을까요? 편의점이 왜 스물네 시간 열려 있을까요? 기업들은 이미 환경의 힘을 알고 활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의지력만 믿고 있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의지력에 의존하지 말고 환경을 바꾸세요. 과자를 안 먹고 싶으면 사지 마세요. 운동하고 싶으면 운동복을 침대 옆에 두세요. 책을 읽고 싶으면 책을 소파에 펼쳐두세요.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세요. 환경이 바뀌면 선택이 바뀝니다. 사. 사회적 압력과 완벽주의의 덫. 네 번째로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목표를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달성 확률이 떨어진다는 뉴욕 대학 심리학과의 연구 결과입니다. 왜일까요? 말로 표현하는 순간 뇌가 이미 한 일로 착각해버려서 실제 행동 동기가 줄어들어요. 게다가 주변 사람들의 격려나 관심이 오히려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올해는 정말 책 많이 읽을 거야 라고 선언했는데 몇 달 후 친구가 요즘 책 많이 읽어? 라고 물으면 괜히 부담스럽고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아예 피하게 되는 경험 있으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벽주의의 함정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정신의학과에서 발견한 바에 따르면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사람일수록 중도 포기율이 세 배 높다고 합니다. 제대로 하거나 아예 안 하거나 식의 사고방식이 문제예요. 하루 놓치면 이미 망했으니까 다음 달에 다시 시작하자. 한 번 실수하면 역시 난 안 돼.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생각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오십 퍼센트도 영 퍼센트보다 압도적으로 낫습니다. 오, 진짜 효과적인 해결책. 자, 그럼 이제 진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이 모든 한계를 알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무기가 된 겁니다. 첫 번째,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을 만드세요. 살 빼겠다 대신 매일 오후 일곱 시에 삼십 분 산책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로 바꾸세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집중하는 거예요.
두 번째, 환경 설계를 하세요. 의지력 대신 환경의 힘을 이용하세요. 하고 싶은 일은 쉽게, 하기 싫은 일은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 작은 승리를 쌓으세요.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큰 목표 하나보다 작은 성공 여러 개가 뇌에 더 큰 보상을 줍니다. 매일 작은 것 하나씩 해내는 경험이 진짜 변화를 만들어요. 네 번째, 충분히 좋음을 받아들이세요. 완벽 대신 진전을 택하세요. 매일 한 시간 운동하겠다고 했는데 삼십 분밖에 못했다면 포기하지 말고 삼십 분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세요. 마지막으로 장애물을 미리 계획하세요. 긍정적 상상 대신 현실적 준비를 하세요. 이런 상황이 오면 이렇게 대처하겠다는 if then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액션 플랜. 여러분, 변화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게 정상이에요. 쉬웠다면 모든 사람이 다 성공했겠죠. 하지만 어렵다고 해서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단지 방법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의지력과 동기에만 의존하던 예전 방식은 버리세요. 대신 시스템과 환경, 그리고 작은 습관들로 무장하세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내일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오늘 밤에 그걸 위한 환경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운동이면 운동복을, 독서면 책을, 공부면 교재를 손에 닿는 곳에 두세요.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작은 차이는 의지력이 아니라 똑똑한 전략에서 나와요. 이제 알았으니까 다르게 해보세요. 이번엔 정말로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작은 변화 계획도 공유해 주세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